굿모닝입니다. 제가 일본 갔다 온 지 이제 거짐 일주일이 돼가거든요. 여행 후유증인지 진짜 아무것도 하기 싫고 그냥 몸이 너무 아프고 그래서 진짜 무기력하게 5일을 보냈거든요. 오늘부터 달라져야겠다 싶어가지고 비록 좀 늦게 일어나긴 했지만 오늘부터 다시 으쌰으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필라테스도 예약을 잡았고요. 그 전에 촬영해야 될 거 있어가지고 촬영도 하고 일단 지금 나가서 커피를 좀 사오려고 합니다. 하루를 활기차게 보내기 위해선 커피를 마셔야 된다. 근데 디카페인 커피를 <laughs> 마시긴 할 건데 이게 진짜 효과가 있다니까요? 10초 만에 준비 끝. 아, 어지러워. 아, 어지러워. 아이고, 아이고. 오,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귀여워. 화장을 빨리 해야 합니다. 화장 시작! 화장 끝. 아, 어지러워. 한 바퀴 돌았다고 이렇게 어지러울 일이냐. 제가 얼마 전에 삥이한테 요 쫀득쿠키 선물 받았거든요. 이렇게 별 포장지에다가 이거 지금 빨리 먹어봐야겠어. 예상했던 그런 식감. 일단 싹 다 펴줍니다.
장난이야, 장난. 장난이라고.
로투스맛 맛있다. 한 이 정도씩 잡아가지고 솔직히 어떻게 하는지 아직도 잘 모르겠긴 한데 그냥 해는겨. 촬영하고 오겠습니다. 진짜 배가 미치게 고프거든요. 뭘 좀 먹어야겠어요.
언제 시켰는지 기억도 나지 않는 냉동실 냄새가 잔뜩 밴 베이글을 먹어볼게요. 아, 엽떡 먹고 싶다. 저 요즘 FX 노래에 푹 빠져버렸잖아요, 다시. 주기적으로 FX 노래는 들어줘야 됨. <gasps> 미친. 다 탔다. 흠. 제 친구가 선물해준 컵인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미쳤죠? 그냥 기분 낼 겸 여기다가 따라서 먹어야겠다. 아, 뭐 발라먹고 싶다. 맛이 공허함. 뭔가 이상한 냄새 나는 것 같아. 잘 먹었습니다. 저 필라테스 양말 쿠팡에서 샀어요. 3개에 9,900원이었나? 그동안 필라테스 양말 없어가지고 맨발로 했거든요. 다녀오겠습니다. 아, 진심 너무너무너무 힘들다. 아이고 예뻐. 오늘의 저녁밥은 핫 양념치킨 맛 닭가슴살. 단백질을 먹어줘야겠죠? 양배추 삶아놓은 거. 밥 위에 양배추 올려주고요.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이렇게 하고 다시 전자레인지에 30초 정도 돌려주면 안에까지 익걸랑요? 진짜 맛없어 보이죠? 근데 안 심심해요, 진짜.
너 며느리가 나 며느리고.
밥 냄새 나고. 원래 땅 주인이 부산 사람인데.
오징어 잡아서 한 거거든. 진짜 엠빵에 집 사기도 허덕허덕한데.
이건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건데요. 너무 비싸요. 이렇게 감자칩에 초콜릿이 묻어있는 건데 참 맛있어. 하루에 한 3조각 먹고 <laughs> 킵해두고 3조각 먹고 킵해두고 이렇게 됨. 저는 이제 씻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졸리다. 빨리 지금 5분 안에 나가야 되는데 지금 겁나게 늦었는데 빨리 옷을 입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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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700m 하면 거기서 우회전.
머리땜 아주 가볍다. 행궁동 도착. 타코 먹으러 갈 거예요. 홀리몰리 타코빌.
Holy moly.
홀리몰리. 어?
어?
미친?
<laughs> 아니, 레전드다.
<laughs> 아니 흉한데?
맨날 이래?
어디 가지?
우와.
다른 타코집에 와봤어요. 여기 맞아?
어, 이거 맞아. 타코가 3,000원.
중단발 어떤가요?
예쁜데요?
더 나음?
응, 나 이 머리가 더 좋아.
짠. 여기 가성비가 엄청 좋으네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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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이게 그건가 봐. 어때? 어때?
맛있는데? 상콤한데? 너 근데 이만큼 먹고 무슨 맛이 느껴지는 거야?
상콤해.
1번, 2번.
솔직히 2번이 더 잘 그리긴 함.
누가 더 잘했는지 투표해주세요. 붙이고 갑니다. 카페 옴.
아, 여기야?
응.
아, 우리 여기 그거잖아.
그러니까 맨날 쇼핑하러 오는데 카페로는 처음 와봐요.
그니까. 아,
여기 어때?
좋긴 해. 어때? 별로야.
이거 제가 쓰던 폰 케이스 여기서 팔아요. 대박디.
귀여운 거 엄청 많음.
어, 이거 좋다. 이거 네가 뿌릴 것 같은 냄새다, 이거.
그치? 좋다.
이거 좋다. 나 이거 사고 싶어.
이것도 좋아. 야, 이거 좋다. 이것도 하나 남은 이유가 있네. 짠. 바나나 푸딩을 시켰고요. 디카페인 콜드브루입니다.
할수록 확실히 빨개졌어.
아, 나 왜 이렇게 부끄러우면 얼굴이 빨개질까?
홍당무 됐네?
밖에 지나가시는 분이 이렇게 하고 가시고.
그냥 그거나 계속 할까?
응. 엄마가 해주는 디저트 맛이야.
미백제를 레이저 치료 마냥. 아야?
저는 더 클로브라는 향을 샀습니다.
전 로즈향 샀어요, 로즈향.
살짝 한남동에 가면 날 것 같은 냄새가 나고요. 좋아요. 안 멋짐?
오, 이거 멋있다.
입어볼까?
응, 입어봐. 멋진데?
그럴래.
근데 너 이런 거 있지 않아?
없어.
안 돌아가. 계속 너만 찍고 있어. <laughs>
귀엽다. 그치?
어, 이거 귀엽다. 되게, 응, 아니야. 가자.
하늘이 엄청 예쁘다.
저기 이거. <laughs>
배고프다, 배고파. 너무 배고파, 너무 배고파. 우와, 왜 이렇게 귀엽냐?
야, 귀여운데? 와우.
개맛있을 듯.
맞아, 가수였다. 노래 불렀잖아, 그거. 가위 가져올까? 아니, 가위 먹을까?
응.
우와, 얘 저기 가봐라. 나 긴장하지 않았어?
나는 긴장 안 했어.
<laughs> 야, 근데 너 모자를 좀.
<laughs> 아, 조금 떨리네요. 친구를 태우는 건 처음인지라.
<laughs> 제가 처음 탔습니다.
아, 나 지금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
힘내, 빡, 다 왔어. 빡뽕이 첫 경험.
드라이브 스루 할 자신이 없어서 세워서 포장해왔어요. 아, 입맛 없어. 이 모든 빵빵이 다 나한테 하는 빵빵 같아.
잠시 후 직진 방향입니다.
나 뭔 맘인지 알아.
전 다시 집에 가볼게요. 죽지 않고 사고 나지 않고 잘 갈 수 있길.
야, 고생했다. 야, 근데 주차도 완전 잘했어.
아, 이지하네.
이지.
저 이제 씻고 잘 거고요. 상당히 기빨려가지고 너무 졸리고요. 원래 내일 제 차로 행궁동에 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방금 운전하고 오니까 이건 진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내일 만나는 언니한테 그냥 언니 차 타고 가요 라고 했고요. 아직은 무리다. 좀 확실히 연습이 더 필요하다고 느낀 하루였다. 아, 그리고 뭔 말 하려 했는데? 나중에 생각나면 말씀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준비를 해봤고요. 빨리 옷만 입고 빨리빨리 나가봐야 합니다. 저 오늘도 행궁동 가요.
이런 티셔츠를 입어줄까 봐요. 자켓을 입는 거지. 이렇게 입어줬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그리드 인 그리드.
무슨 말이지?
수연 언니가 강추한 곳.
1차선이나 3차선이 있을 때 이렇게 가운데로 볼 때 진짜 조심해야 되는 게 얘도 낄 수도 있어서 이게 사고가 진짜 많이 나거든?
아, 얘도 끼어들고 얘도 끼어들어서. 아, 여기에 있는 까몬에 갈 겁니다. 분짜, 반미, 크림새우.
근데 나는 진짜 좋아하면 항상 빨간색이랑 진짜 뭐가 다 싫은데?
귀엽다. 아, 뭐하지?
아니면 이니셜에 이니셜.
아, 이니셜 귀엽겠다.
이거 뭐야? 존나 귀여운데?
네, 이거, 네.
브라운?
뭉개지는 거 있으면 들고 오시면 고쳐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언니, 진짜 잘 쓸게요. 진짜 역대급 마음에 듦.
진짜?
진짜 대박이야. 진짜 여기 너무 괜찮다, 여기.
그니까 여기.
카페옹. 여기는 제가 조금 좋아하는 카페입니다. 버섯이랑 여기 행운의 상징 네잎클로버랑 심지어 날개도 있고 별도 있고 헬로키티도 있어. 집에 도착했고요. 배고파요. 밥도 먹으려고 했는데 진짜 밥은 참는다 내가. 잠깐만. 소세지가 너무 작아지고 밥을 조금만 진짜 딱 이만큼만 먹을게요. 아, 나 진짜 요즘 왜 이래?
소름. 앉아. 기다려. 앉아. 기다려. 아이고, 잘한다.
버섯하면 떠올릴 수 있는 스탠다드 규격. 요거는 식용으로 하겠습니다. 식용. 합성 사과버섯. 사과 합성 되게 못한 요 하얀 거 개맛있는 거. 2부 독버섯.
너무 진하다.
아.
끝. 지금 머리 꼬라지가 막 이래요. 빨리 오늘 미용실에 가가지고 머리를 다듬고 오겠습니다. 오늘은 머리를 하고 아마도 보드게임 카페를 갔다가 하이디라오를 먹으러 갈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저 하이디라오 너무 안 먹은 지 오래돼가지고 지금 수혈을 해줄 때가 왔어요. 빨아서 그 안 좋은 냄새는 이제 안 나요. 줄어들진 않았겠지? 어? 이게 뭐지? 어디서 산 거지? 이게 이런 티셔츠 안에 입어줬고요. 이것도 뿌려줘야겠다. 그저께 행궁동에서 아시죠? 이게 나은 듯. 차 타고 나갈 거임. 아, 지갑이랑 차키랑 챙겨야 되는구나. 아, 늦었다.
문 왜 잠그는겨?
문 항시적으로 잠그래.
왜?
위험하니까.
뭐가 위험한데? 누가?
누가 쳐들어올 수도 있잖아.
아, 진짜 자동으로 안 잠겨? 출발하면?
출발하면 자동으로 잠기지.
어.
아이. 야, 왜 여기 있었음? 아, 나 일단 머리 좀 묶게. 야, 빈 이거 잠깐만 들어주라. 날씨 미침?
먹어. 해가 너무 뜨거워.
야, 벚꽃 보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피크닉이잖아.
와, 이건 진짜 피크닉이다.
야, 빨리 먹어. 불겠다. 먹고 싶어? 응? 먹고 싶어? 물 똑같아. 아, 맞네. 근데 너무 귀엽지 않아? 내 손 위에 와서 잠시 앉아 쉬래. 고양이한테.
귀엽다.
와, 기억이 안 난다.
우와, 진짜 맛있겠다.
나는?
8, 8. 금덩이 8개.
나 7개.
아, 완전 궁금해.
지금 알겠다. 나 2NE1이구나.
땡. 너 탈락.
사람이야?
야, 사람이라니까.
아, 사람이야. 아, 그럼 나 제발. 한 번만.
아, 야, 퀸 힌트 하나만 줘봐. 진짜 모르겠어.
와이프가
뭐야?
이거 못 맞추면 진짜.
아, 비야?
이거 한 입 먹어봐.
아, 있어? 저 뭐야? 탕수육 같아.
맛있겠다.
나 그 느낌 알 것 같아. 가족이 아이돌이어서 명절에 셀프캠 찍고 있는 그 느낌.
난 아무렇지도 않아.
잘했네.
먹지 마.
안 먹는 게 참 많아. 근데 이게 무슨 맛이야?
그래?
그냥 생크림 케이크 아니야?
녹차 맛이 안 나.
녹차 생크림.
난 쑥 맛이 나. 잘 먹었어요. 잘 먹었습니다.
가지고 그걸 케이크에 이어놓으면 뼈가 붙어.
미치겠다.
2차 피크닉.
이거 한두
나 광각으로 찍어주라. 아, 야, 김이 너무 모락모락이야.
진짜 잼민이 같다.
와.
나 켜져 있는데 다? 이제 한번 찍어줘야
나 이거 올려도 돼?
대박이다, 대박이다. 여기 오픈한 거였대요, 오늘? 오늘.
엄청 깨끗해.
아, 그래서 엄청 깨끗했구나.
아, 나 첫 개시.
가위바위보 진짜 갔다 오게 하자. 어디?
싫어.
야, 갔다 못 와.
갔다 뭐다 이러네.
야, 근데 되게 낭만 있다.
야, 우리 지금 되게 멋있어, 그림자가.
가위바위보 진짜 들어갔다 오기.
가자, 이제. 오늘은 삥이 만나기로 했는데요. 삥이랑 같이 제 차를 타고 근처에 있는 카페에 가서 같이 할 일 좀 하다가 그리고 맥도날드에 가서 햄버거를 먹기로 했습니다.
오늘도 사고가 나지 않길. 나갑니다. 아, 더운데?
야, 삐! 야, 니 일부러 내 차 옆에 댔지? 이게 내 차잖아, 지금. 응.
야, 나 오늘 이거 입고 올라 했는데 큰일 날 뻔했다, 진짜. 큰일 날 뻔 봤다, 진짜.
야, 떨 거 없어?
잠시.
그렇지.
야, 너 멀미 날 수도 있다.
잘 멈췄어.
그건 알아둬라.
그렇지. 깔라야. 야, 잘하네.
야, 레?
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연하게 아사이볼. 100% 건강해질 듯.
응.
<laughs> 바로 햄버거 먹어서 건강 다시 유지시켜야 돼.
레알. 아, 맥도날드.
야, 노래 틀고 싶지, 너.
추웠던. 어.
노래 틀지 마. 그냥 불러.
그니까.
차다, 씨.
야, 차한테 쫄지 마. 그렇게 하면 돼.
I can breathe.
I can. 야.
아싸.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투움바 없는데?
에이, 설마.
왜 없지?
에이, 설마.
저희는 투움바 먹으러 온 건데 투움바가 없는 거예요.
아,
품절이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른 지점으로 한번 가보려고요. 짠! 여기는 탄산음료도 있고 고구마 프라이즈도 있고 투움바 상하이 스파이시도 있어가지고 다 시켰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근데 난 재구매의사 없어.
왜?
생각보다 느끼함.
느끼하다고?
응.
이거 좀 존나 매콤한데? 좀 매운데, 나?
참깨라면 먹을까? 참깨라면에 이거 하면 개맛있다던데.
그러세요, 그럼.
야. <laughs>
난 열라면.
요거를 딱 먹겠습니다.
야, 나 한다, 이제. 니 너무 지금 느려. 야, 근데 물 너무 많아 보이는데?
나는 많은 게 좋아.
야, 레레레?
응.
야, 그만해주세요. 야, 미치겠다잉? 근데,
김치 먹고 싶어.
응, 응.
구라. 야, 진짜 네 억지 공감하지 마라.
아, 미안. 한강 온 기분 난다.
응, 여기가 한강이지.
응.
도착. 이번 브이로그는 여기까지입니다. 분량이 상당히 많이 나왔을 것 같은데 아닌가? 모르겠다. 그럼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